먼저 다크서클을 빠르게 가려주겠습니다. 오늘은 나스 파데를 사용해서 약간 노란기가 강한 그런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저는 나스 파데가 그렇게 제 피부에는 맞지는 않더라고요. 정말 피부 상태가 좋을 때 예쁘게 올라가는 그런 파데의 느낌? 오히려 저는 쿠션이 더 잘 맞더라고요. 꼬불꼬불 캐슈넛을 사용해서 따뜻한 음영을 넣어줄게요. 나스 생폴드방스 컬러인데 진짜 최고입니다. 먼저 베이스를 넓게 깔아줄게요. 제 거는 리뉴얼 전 버전인데 리뉴얼 된 게 좀 더 보들보들한 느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음영 컬러를 사용해서 눈 뒤쪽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너무 깊게는 넣지 않고 살짝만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제가 빨갛게 머리를 염색해가지고 눈썹을 요새 붉은기가 있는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줘요. 다음에 눈썹 모두 핑크 브라운 색상을 사용해서 색을 맞춰줄게요. 점막을 채워주고 라인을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 저 bronzer가 코코넛 향이 진짜 솔솔솔 올라와서 바를 때마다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져요. 브러쉬 남은 걸로 코도 그냥 가볍게 쓸어줄게요. 롬앤 치크가 보들보들의 끝판왕이에요, 정말. 오늘은 블러셔를 콧등에도 올려줄게요. 립도 롬앤 제품인데 피그피그 컬러가 진짜 매력적인 컬러라고 해야 되나요? 저 광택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제 주근깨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밑바탕으로 먼저 그려준 다음에 포인트 컬러를 사용해서 좀 더 세세하게 찍어줄게요. 똑똑똑똑똑. 이마에도 살짝만 똑똑똑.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만납시다. 바이!